오늘 먹을 거는 어, 시래기, 파김치, 참기름, 비빔밥이랑 계란이랑, 원래 계란을 여기다 투하려니까 그릇이 작아서 계란은 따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옛날에 이전 집에 살았을 때도 많이 먹어봤어요. 두부 샐러드, 깨상 소소소소 뿌리고 야채 오리엔탈 드레싱, 그리고 코스트코에서 사온 한 달도 안 된 미니 햄버거라고 하네요. 미니 햄버거랑 육개장. 저는 육개장 이게 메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육개장이요, 그 뭐지, 보통 육개장 사발면 그 뭐지, 어, 큰 컵이 있고 작은 컵, 이, 이만한 사이즈 컵이 있는데 저는 내가 아는 육개장이 아닌 것 같아요. 육개장이 바뀌었나? 빅 육개장이에요. 파김치, 고기랑 어묵이랑 이렇게 들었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프로필 사진이랑 너무 달라요. 이래요. 이거 저, 이거 저 봐도 맛은 똑같아요. 봐봐요. 맛은 어, 내가 예전에 먹었던 육개장이랑 별 다를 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먹고. 네, 안에 고기 약간 들었고, 이거 어묵인가요? 이거 들었고, 국물 들었고, 이렇게 큰 어묵도 있어요. 이렇게 들었고, 이렇게 저어주면 돼요. 그럼 풀어주면 어, 이거랑, 그리고 이, 그리고 이거랑 좀 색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원래 토마토 소스까지 있으면 좋을 텐데 없고요. 일단 머스타드 뿌려 먹겠습니다. 머스타드가 안 나오네요. 머스타드 이렇게 뿌려보면 돼요. 색, 세팅 예쁘게 하고 이렇게 하면 예쁘겠죠? 뭐 치즈가 다 눌러붙었네요. 이렇게요. 저 파김치, 라멘이랑 파김치랑 어울리죠? 원래 김치도 어울리는데. 음, 그릇이 너무 크... 밥은 어젯밥이랑 똑같네요. 쌀밥도 아닌 흑미밥이네요. 뭐부터 먹을까요? 뭐부터 먹을까요? 뭐부터 먹을까요? 어느 것부터 먹을까요? 알아맞혀 볼까요? 딩동댕. 이것도 먹겠네요.
저는 이게 제일 기대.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 귀여워요. 음, 패티. 음, 뭐 소시가 맛있네요. 음, 치즈한 거 뭐야? 치즈가 음, 음. 육개장 먹을게요. 아, 야채 좀. 오징어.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비교해 드릴게요. 뭐 면은 일반, 일반 육개장이랑 비슷하고 맛도 비슷하고. 국물 먹어볼게요. 국물도 면 비슷하고. 음, 음, 맛있네요. 아, 역시 국물. 다음 밥을 비벼야죠. 큰 그릇에 비빌까요? 시래기 들었고 파김치 들었고 제가 참기름 좀 넣었어요. 일단 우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반찬 리뷰.